안녕하십니까? 순땅 재테크TV의 순땅입니다. 오늘은 사회초년생들 집은 무엇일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회초년생들은 집이라는 걸 주택을 구입할 수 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집을 못 산다, 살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초년생들이 아주 많습니다. 집을 못 산다, 살 수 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집은 당연히 살 수 있고 그걸 사는 목적이 먼저 정해져야지만 된다고 생각합니다. 집은 어떻게 사야 될까요? 무슨 목적을 갖고 사야 될까요? 주거 목적, 투자 목적, 노후 자금, 세 가지를 목적으로 두고 우리가 일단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거 목적, 집을 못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주거 목적은 우리가 집을 무조건 구해서 자기가 원하는 집에 사는 게 주거의 목적이겠죠. 자기가 편하거나 실거주를 위해서 만드는 집. 그러니까 집이 비싼 집들도 많겠지만 굳이 주거를 목적으로 한다면 당연히 지역에 관계없이 내가 원하는 집을 사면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집도 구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 목적이 있고요. 투자 목적. 투자는 오르는 가치가 오를 만한 곳, 그리고 주택을 몇 개씩 사서 그런 목적으로 사는 거고, 노후자금, 집이 오를 만한 집을 사서 그걸 나중에 노후로 쓸 수 있는, 그러니까 투자 목적과 노후 자금이 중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주택 구매는 주거 목적보다는 투자 목적이나 노후 목적으로 사게 돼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사회 초년생들이 주택을 구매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의 목적만 보고 우리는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택이라는 걸 구매하는 거는 꼭 돈이 있어야지만 주택을 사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대출이라는 게 우리에겐 있고 사회초년생들한테는 시간도 많고, 그러니까 일단은 주택을 구매하는 목적이라든지 구매를 하는 조건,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꼭 서울이 아니더라도 다른 지역들도 괜찮은 지역들이 많습니다. 굳이 서울만을 노리겠다는 것보다 자기가 태어나서 살았던 지역, 그 지역만을 고수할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일단은 안 산다고 먼저 하기보다는 주거 목적이라든지 투자 목적, 그 노후 자금, 이걸 먼저 계획을 세워놓고 그 다음에 주택 구매, 아파트 구매 이런 걸 먼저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개념부터 잡아놓고 집을 살지 안 살지를 정하는 거지, 나는 집을 못 사, 너무 올라서 살 수가 없어 라는 생각보다는 일단은 그런 개념을 먼저 잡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주택을 구매하는 조건들이 있을 겁니다. 뭐 지역 조건, 뭐 교통 조건, 학군 조건, 요 세 가지가 있는데 생소하실 거예요. 지역 조건, 교통 조건, 학군 조건. 지역 조건은 그러니까 뭐 경기도냐, 뭐 서울이냐, 아니면 뭐 일단 뭐 판교, 분당, 뭐 요런 지역들이 있잖아요. 그런 지역들의 조건이고, 교통 조건, 뭐 지하철역이 앞에 있다라든지, 아니면은 고속도로가 옆에 있다라든지, 아니면은 버스 정거장이 가깝다라든지, 뭐 요런 부분들. 그리고 학군 조건, 학교가 아주 좋은 학교가 있는데 그 학교를 가기 위해 그 주택을 구매할 수밖에 없는 조건, 요 조건들이 아까 얘기했던 투자 목적이라든지 노후 목적에 관련된 아파트의 조건들입니다. 요런 부분들을 알고 주택을 구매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요런 조건들을 먼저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지역 조건, 교통 조건, 학군 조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지역 조건 같습니다. 지역 조건이 일단은 지역이 좋아야지만 교통 조건과 학군 조건이 맞아 떨어질 수가 있어요. 지역이 뭐 경기도권 밑에 있는 지방인데 뭐 평택이라든지 이런 데들도 있잖아요. 거기도 학군이 좋은 데는 있습니다. 당연히 교통 좋은 데들도 있어요. 역세권도 있을 거고 학군이 좋은 데도 있지만 거기는 이제 주택이 뭐 크게 오르거나 그런 부분이 없다라는 거죠. 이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고, 지금은 뭐 그런 지방대 같은 경우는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지역들 중에서 서울 지역 같은 경우는 일단 뭐 교통보다도 교통, 뭐 학군 이런 게 조금씩 부족하더라도 올라요. 그러니까 지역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역 조건을 먼저 따져본 다음에 우선순위로 그 다음에 역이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에 학군을 따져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뭐 학군이 좋은 게 먼저가 아니고 교통도 먼저가 아닙니다. 제일 중요한 건 지역부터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교통, 그 다음에 학군을 차례대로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사회 초년생들, 그분들이 집을 먼저 포기하기보다는 요런 조건들을 알아보시다 보면은 이제 개념들이 쓸 거 아닙니까? 이 주택에 대한 개념, 뭐 굳이 못 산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목적부터 설정을 해놓고 그런 설정이 끝난 다음에 이제 그 조건을 알아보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가격들을 보게 되면 이제 개념이 쓰기 때문에 주택을 구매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쉽게 포기하기보다는 일단 개념부터 잡아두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순땅 재테크 TV의 순땅이었습니다. 지금 제 영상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